이신건티비에 오신 여러분 반갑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다시 신학진단이라는 코너에서 하나의 좋은 유익한 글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정병선 목사님이 페이스북에 며칠 전에 올리신 글이 무척 어, 내용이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리고 싶어서 다시 유튜브로 옮겨봅니다. 제목은 왜 창세기 일 장을 다시 읽어야 하는가입니다. 끝까지 경청하시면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며 많은 깨달음을 얻을 것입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정병선 목사님은 전주교육대학에서 공부하시고 합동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하셨습니다. 며칠 전에 지평, 아니요, 몇 년 전에 지평 너머 교회 온 오프라인으로 함께하는 예배 공동체를 설립하셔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지원책도 여러 권 있는데요. 어느 목회자의 고백, 신앙의 마스터 클래스, 마가를 통해 본 예수와 한국교회, 마가를 통해 본 예수와 제자들, 마가복음을 무척 사랑하시네요. 행복을 살다, 병상에서 부르는 노래. 아, 지금 에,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시기 전에 그전의 교회를 사임하시고 간경화로 어, 수술을 받았다네요. 간 이식 수술을, 아들의 간을 받아서 오 년간 병상에 계셨던 기간에 쓴 글인데, 지금도 병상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읽어보시고 큰 위로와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 외 사회선교 한 걸음이라는 책도 지었다고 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서가 지상의 모든 책과 같은 책이면서 다른 책인 것, 오독의 가능성이 가장 많은 책인 것은 그 책이 인간의 책이면서 동시에 인간과는 생각과 다른 하나님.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포착되지 않는 하나님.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의 책이기 때문이다. 성서는 인간의 책이다. 그런 만큼 인간의 물음이 많이 담겨 있다. 세계, 인간, 신에 대한 물음과 이해가 담겨 있다. 고대 근동의 정적 우주관, 하늘, 상층, 땅, 중층, 지하, 스올, 하층으로 이루어진 세 계층 구조의 우주관이 담겨 있다.
동시에 성서는 하나님의 책이다. 그래서 인간의 시선을 넘어선 시선, 즉 하나님의 시선이 담겨 있다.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 또한 인간의 시선을 넘어선 차원, 즉 하나님의 시선이 담긴 이야기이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가 그렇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인간의 시선으로는 도무지 말할 수 없는 말이다. 누구도 태초를 본 적이 없고 하나님을 본 적이 없고 천지 창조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도 성서는 끝없이 말한다. 인간의 시선으로는 도무지 말할 수 없는 것, 인간의 시선 너머의 일을 인간의 시선 너머에서 줄기차게 말한다. 물론 창세기 일 장 일 절뿐 아니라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인간의 시선만으로는 도무지 말할 수 없는 것들이다. 하여 맘먹고 성서를 읽으려고 하는 이들 중 적잖은 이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걸려 넘어진다. 성서를 통해 세계를, 세계를 통해 성서를. 이런 성서의 독특함에 비춰볼 때 창조 이야기에서 오늘의 과학 정보나 역사 정보를 찾는 것은 우물에서 숭늉을 찾는 것 못지않게 우스꽝스러운 일이다. 반대로 현대과학을 통해 성서의 진리성을 입증하려고 하는 것 또한 성서의 고유성, 하나님의 책이면서 인간의 책이라는 사실도 모르고 과거의 책무도 모르는 목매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물론 교회 안에는 성서를 하나님의 책으로만 대하는 자들이 많다. 일 점 일 획의 오류도 없는 하나님의 책이라고 믿는 것만이 참된 믿음이라고 고집하는 자들이 많다. 소위 창조과학을 주창하는 자들 그렇다. 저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변증하기 위해 믿음으로 열심히 과학 활동을 한다. 현대과학을 통해 창조 이야기의 진리성을 입증하려고 한다. 그러나 인지과학과 생물철학의 거장인 데니얼 데닛이 창조과학자들의 작업을 가리켜 경건한 사이비 과학의 한심한 잡동사니라고 일갈한 것에서 알 수 있듯, 저들은 성서가 하나님의 책이면서 인간의 책이라는 기본 사실마저 외면하는 청맹과니일 뿐이다. 하여 나는 첫 번째 길, 성서의 창조 이야기에서 오늘의 과학 정보나 역사 정보를 찾는 길도 아니고, 두 번째 길, 현대과학을 통해 창세기의 진리성을 입증하려는 길도 아닌 제삼의 길, 즉 성서와 자연이 대화하는 길, 성서를 통해 세계를 읽고 세계를 통해 성서를 읽는 길을 가려고 한다. 왜냐하면 성서뿐 아니라 세계 역시 하나님의 작품이라 믿기 때문이다.
둘 다 made in God이라 믿기에 성서와 세계가 조화로울 것이고 대화가 될 것이고 정합성을 이룰 것이라 기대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그렇게 그렇게 믿고 기대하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럽고 상식적이라 생각되기 때문이다. 성서 읽기와 인문학 그리고 과학. 잘 알다시피 근대 계몽과 과학혁명 이후 학문은 분화를 거듭했다. 지식의 양이 많아지고 깊어지면서 전문 영역이 자꾸 좁아지고 세분화되었다. 신학과 철학이 나뉘고 철학과 과학이 나뉘었다. 신학 안에서도 성서학, 교리학, 역사학, 설교학, 목회학, 상담학 등으로 나뉘었고 성서학 안에서조차 구약 성서학, 신약 성서학, 바울신학, 지혜신학, 오경신학, 성서비평학, 해석학, 해석학 등등으로 세분화되었다. 과학은 한술 더 떠 천체 물리학부터 분자 물리학까지 무지하게 다양하다. 한 실험실 안에서조차 서로 연구하는 분야가 다르고 다른 분야는 알지 못할 만큼 세분화되었다. 그렇지만 수많은 분과 학문들이 연구하는 대상은 크게 신, 인간, 세계라는 세 영역으로 나눌 수 있다. 각각의 탐구 영역을 가리켜 신학, 인문학, 자연과학이라 부른다. 그런데 이런 나눔은 편의상 나누는 것일 뿐 실제로 세 영역이 나뉘어 있어서 그러는 건 아니다. 성서는 하나님이 단지 신이 아니고 세계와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말한다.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세계와 인간을 알 수 없다는 걸 함의하고 세계와 인간을 떠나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걸 함의한다. 신, 세계, 인간은 제각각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함의한다. 그리고 이것은 신학, 인문학, 과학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신학, 인문학, 과학은 제각기 독립된 학문일 수 없다는 것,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기에 피차간 대화해야 한다는 걸 함의한다. 다시 말해 성서 읽기는 성서 읽기만으로 충분치 않다는 말이다. 성서를 제대로 읽으려면 반드시 인문학이나 과학을 통해 읽어야 하고 인문학이나 과학과도 깊이 대화해야 한다는 말이다. 인문학이나 과학 또한 신학과의 대화가 필요하다는 건 두말할 나위가 없을 테다. 옳다. 인간은 단지 인간이 아니다. 세계는 단지 세계가 아니다. 신은 단지 신이 아니다. 인간은 신과 세계가 있어 인간인 것이고 세계는 신과 인간이 있어 세계인 것이고 신 역시 세계와 인간이 있어 신인 것이다. 신, 인간, 세계는 이처럼 뗄 수 없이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흔히 신앙, 종교를 영적인 문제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결코 그렇지 않다. 신앙, 특히 기독교 신앙은 세계 이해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 신이해와 세계 이해, 그리고 인간 이해는 생각보다 깊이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세 영역에 대한 이해는 우리들 삶의 구석구석 영향을 미친다. 삶의 지향성과 행위는 말할 것 없고 밥 먹고 숨쉬는 것까지도 영향을 미친다. 신이해, 세계이해, 인간이해가 중요한 이유다. 하여 나는 창세기 일 장을 중시한다. 창세기 일 장은 신이해, 세계이해, 인간이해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이야기, 정말 중하고 근원적인 이야기라고 생각되니까. 세계 이해의 변화. 인간의 인지 이해는 지금까지 꾸준히 변화해왔다. 그런데 세 영역 중 가장 많이 변화한 영역은 단연코 세계 이해다. 십칠 세기 과학혁명과 십팔 세기 계몽의 시대를 거치며 또 이십 세기 양자역학의 시대를 거치며 가장 심대하게 뿌리까지 변화한 건 세계 이해다. 그 실상을 간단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 과거의 지구 중심 우주론에서 태양 중심 우주론으로, 태양 중심 우주론으로부터 중심 없는 우주론으로, 과거의 신중심 세계관에서 인간 중심 세계관으로, 인간 중심 세계관에서 물질 중심 세계관으로, 과거의 결정론적 세계 이해로부터 비결정론적 세계 이해로, 과거의 실제론적, 실체론적 세계 이해로부터 관계론적 세계 이해로, 같은 시기를 거치며 하나님의 세계 창조에 대한 이해도 많이 변화했다. 과거의 일회적 창조 이해, 창조 완료로부터 계속적 창조 이해, 창조 진행으로, 과거의 종별 창조 이해로부터 진화적 창조 이해로, 과거의 즉각적 창조 이해로부터 시간과 함께하는 점진적 창조 이해로, 과거의 하나님 단독적 창조 이해로부터 피조물과 함께하는 참여적 창조, 창조 이해로, 과거의 하나님 직접적 창조 이해로부터 피조물을 통한 매개적 창조 이해로, 같은 시기를 거치며 물질에 대한 이해도 현저하게 변화했다. 우리는 지금껏 물질과 생명을 분리해 이해했다. 물질은 물질이고 생명은 생명이라고 선을 확실하게 그었다. 생명은 능동적 주체이고 물질은 수동적 대상이라고 생각했다. 물질은 단지 연장, 연장된 덩어리, expanded substance, substance일 뿐이고 물질의 의미와 질서를 부여하는 것은 정신이나 형상, 로고스라고 생각했다. 즉 원자는 그저 있을, 있는 것일 뿐 스스로 의미를 생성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물질에는 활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삶의 수단으로만 취급했다. 그런데 지금은 물질 이해가 급속히 달라지고 있다. 물질의 근원을 탐구에 들어가면서 기존의 이해가 무너지고 있다. 수소 H와 산소 O를 보자. 수소는 양성자 한 개, 전자 한 개, 중성자 영 개로 구성된 원자다. 산소는 양성자 여덟 개, 전자 여덟 개, 중성자 여덟 개로 구성된 원자다. 수소와 산소는 같은 양성자, 전자, 중성자로 구성되어 있다. 차이가 있다면 양성자나 전자의 수가 다를 뿐이다. 즉 원자를 구성하는 양성자, 전자, 중성자의 수에 따라 산소가 되기도 하고 수소가 되기도 하는 것이다. 양성자, 전자, 중성자의 수에 따라 원자의 성질과 결합 양상이 달라지는 것이다. 그리고 수소 두 개 플러스 산소 한 개가 뭉치면 물 에이치 투 오가 된다. 젖어들고 흐르고 끓고 얼음이 되는 독특한 성질을 가진 물이 된다. 수소 원자나 산소 원자에는 이런 성질이 전혀 없는데 수소 두 개와 산소 한 개가 뭉치면 놀랍게도 원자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성질과 특성을 가진 물질이 형성된다. 그러니까 원자들의 세계에는 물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원자들이 뭉쳐 분자를 이루면 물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생긴다. 원자의 세계에는 없는 물이 생긴다. 바로 이것이 입자들의 구성이 갖는 놀라움이고 원자들의 구성이 갖는 놀라움이다. 우리는 이런 놀라움을 일컬어 창발, emergence라고 한다. 이전 단계에서는 없었던 특성이나 행동이 상위 단계에서 돌연히 출현하는 현상, 이 놀라운 현상을 일컬어 우리는 창발이라 한다. 이런 일은 입자의 세계에서 지금도 일어난다. 프랑스의 물리학자이자 과학철학자인 에티엔 클랭은 물질의 비밀이란 책에서 고에너지를 지닌 두 입자를 충돌시키면 갑자기 다른 입자, 충돌 전에는 있지 않았던 새로운 입자가 나타난다고 말하면서 고에너지를 지닌 두 입자가 충돌할 때 이 에너지가 새로운 입자 형태로 급격히 물질화되어 빈 공간에서 튀어나와 그리 되는 것이라고 말한다.
물질의 비밀 백십구 쪽. 질량과 에너지의 관계도 놀랍다. 질량, 질량과 에너지의 관계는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방식인 E equal 엠씨 제곱에 의해 설명된다. 여기서 E는 에너지, M은 질량, C는 빛의 속도다. 이 방정식이 말하는 바는 분명하다. 질량은 응축된 에너지이고 에너지는 질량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 질량과 에너지는 별개의 것이 아니고 같은 실체의 다른 표현이라는 것. 즉 조건이 맞으면 질량이 에너지로, 에너지가 질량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실상은 원자폭탄, 핵융합, 입자 붕괴 등에서 확인된다. 철학자들은 과학을 통해 밝혀진 새로운 물리 현상에 주목하면서 물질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 생기적 유물론을 주창하는 미국의 정치 철학자이자 생태 철학자인 제인 베넷은 물질을 단순한 대상이나 맘대로 조작할 수 있는 도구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새로운 것을 생성하는 능동적 주체로 본다. 즉 원자는 고립된 실체가 아니고 관계 속에서 의미를 가지는 얽힌 존재라 보며 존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계속 변화하고 생성되는 흐름이요 사건이라 본다. 신유물론 철학에 깊은 영향을 미친 브뤼노 라투르는 물질의 생기성에 주목하면서 물질까지도 행위소, 행위의 원천, 행위의 주체로 본다. 물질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효능을 가지며 차이를 만들어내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사건이 일어나는 과정을 전환시키는 충분한 음, 응집력을 지닌다는 것이다. 생동하는 물질 십 쪽. 다시 말해 사물도 힘, 권력을 행사한다는 것이다. 어떤 것도 대상이기만 한 건 없다는 것이다. 프랑스 철학자 자크 데리다는 존재하는 것은 무엇이든 누구든 언제나 어떤 것, 어떤 일을 쫓는 것이고 그것이 아무리 비인간이라 해도 언제나 무엇인가의 요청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생동하는 물질 십구 쪽. 한마디로 물질은 단지 물질이 아니라는 것, 단지 수동적인 대상이 아니라는 것. 이것이 바로 현대과학이 발견한 물질의 실제다. 앞서 말한 에티엔 클링은 모든 물질 사물은 같은 입자로 구성되어 있으나 정작 모든 물질을 구성하는 요소인 진짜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서 이 진짜 물질을 이해하고 파악하려면 겉모습이나 선입관을 넘어서 깊이 생각해야 한다고 말한다. 물질의 비밀 구적.
신유물론자들도 과학을 통해 드러난 물질의 부분적 실제 앞에서 새로이 물질을 이해하는 작업을 한다. 작금에 출몰하고 있는 세계적인 신유물론 운동을 소개하는 철학자 박준영은 신유물론의 혁명성을 다음과 같이 말한다. 만약 어떤 유물론자가 물질이 모든 존재하는 것들의 실제적인 기초 원소라고 한다면, 물질이 물질에서 나왔다고 한다면 필자의 이해, 그는 사이비 유물론자다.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실체적이지도 않고 항상 생성하고 흐르고 또한 변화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환원될 수도 없다. 신유물론 물질의 존재론과 정치학 이십팔 쪽. 물질이라는 개념은 이처럼 현대 물리학이나 철학에 와서 보다 복잡해졌다. 물질과 에너지의 경계 또한 모호해졌다. 물질을 관계적 차원, 사건적 차원에서 바라보게 되면서 또 모든 걸 실체가 아닌 생성과 사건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서 개념 규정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까지 깨우치고 있다. 능동성이야말로 물질의 실제 자체라고 말하기도 한다. 신유물론 백사십구 쪽. 한마디로 인간 중심적 물질 이해를 넘어서고 있는 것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독일의 철학자 마르쿠스 가브리엘은 야심찬 삼 부작 중 첫 번째 책인 왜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가에서 세계는 엄연히 존재한다. 그런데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아리송한 말을 한다. 왜 이리 아리송한 말을 할까? 그것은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세계, 우리가 생각하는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진실을 일깨우고 싶어서다. 우리가 이해하는 세계와 실제하는 세계는 다르다는 것. 즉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세계의 실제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 실제하는 세계는 포착되지 않는다는 걸 말하고 싶어서다. 사실 이 통찰은 새로운 게 아니다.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노자가 통찰한 진실이다. 노자는 도덕경 첫 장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절창을 남겼다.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노자의 말과 가브리엘의 말은 사실상 같다. 우리가 이해하는 도는 실제하는 도가 아니라는 것. 이천오백 년 전 부처도 모든 걸 관계적으로 봤다. 모든 건 연이 닿은 만남의 사건이 낳은 결과라는 것. 연기론. 이천오백 년 전의 창세기 일 장도 같은 사실을 말한다.
하나님께서 빛이라는 물질 이전의 무엇, 그것이 힘, 에너지일지, 장, 필드일지, 초끈, superstring일지, 정보, 인포메이션일지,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일지 모름. 물질 이전의 그 무엇을 통해 점진적 단계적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는 것. 성서는 야훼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말한다는 면에서 노자와 부처와 다르다. 하지만 우주 만물의 생성 방식이나 과정에 대해서는 거의 같은 이해와 통찰을 보여주고 있다. 즉, 세계의 실제는 포착되지 않는다는 것. 우리는 세계의 실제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 우리가 이해하는 세계는 실제하는 세계와 다르다는 것. 세계 이해에 뒤처진 교회와 신학의 게으름. 세계 이해는 이처럼 혁명적으로 변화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성서 읽기는 어떠해야 할까? 당연히 세계 이해의 변화를 고려했어야 한다. 과학이 말하는 바를 무작정 추정하자는 게 아니라 결코 다 포착되지 않는 세계의 실제에 한 걸음이라도 다가가기 위해 힘써야 했다. 우리가 진실로 성서와 세계를 하나님의 작품이라 믿는다면, 둘 다 made in God이라고 믿는다면 성서와 세계 사이의 거리와 충돌을 넘어 정합성을 탐구해야 했다. 그런 탐구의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창조신앙의 태도, 태도 아니겠는가. 그런데 교회는 그런 탐구에 게을렀다. 인정하기 싫겠지만 그간의 기독교 신앙과 신학은 한마디로 과거의 세계 이해 위에 구축됐다. 과거의 신중심, 인간중심, 지구중심 세계관 위에 구축한 신학체계를 따라 성서를 읽고 해석하고 설교했다. 교회 밖은 이미 세계 이해가 달라지고 물질을 이해하는 관점이 달라졌는데, 그것도 이만저만 달라진 게 아니라 뿌리까지 뽑힐 정도로 달라졌는데, 교회는 여전히 캐캐 묵은 빛바랜 세계관, 낡은 신화적 창조관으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설교해왔다. 나는 이것이 이십일 세기 교회가 직면한 위기의 본질이라 생각한다. 교회의 세계 이해가 세계의 실제에 완전히 어긋난다는 것. 교회의 세계 이해가 정상과학보다 앞서고 깊어야 마땅한데 정상과학이 발견한 세계 이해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 입만 열면 하나님의 창조를 말하는 교회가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와 가장 어긋나는 세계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것. 나는 이것이 이십일 세기 교회가 직면한 위기의 본질, 교회 말에 사람들이 귀 기울이지 않는, 귀 기울이지 않는 근본 원인이라 생각한다.
그렇다면 근원적 위기에 직면한 이십일 세기 교회는 뭘 해야 할까? 신학, 신앙을 재구축해야 한다. 결정론적 세계관, 기계론적 세계관, 실체론적 세계관, 수직적 세계관, 이분법적 세계관 위에 구축된 신학, 신앙을 해체하고 비결정론적 세계관, 불확정적 세계관, 관계론적 세계관, 수평적 세계관, 이원일체적 세계관 위에 재구축해야 한다. 낡은 신화적 창조관을 미련 없이 버려야 한다. 빛바랜 세계관 위에 구축한 신학, 신앙으로 창세기 일 장을 읽는 오랜 습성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창세기 일 장을 다시 읽어야 한다. 새로이 발견된 세계의 실제에 한 걸음 더 다가간 눈으로 성서를 다시 읽어야 한다. 성서를 통해 세계를 읽고 세계를 통해 성서를 읽는 고된 작업을 해야 한다. 왜냐하면 창세기 일 장을 어떻게 읽느냐에 교회의 내일이 달려 있으니까. 창세기 일 장을 어떻게 읽느냐에 성서 읽기의 향배가 달려 있으니까. 창세기 일 장을 새로 읽지 않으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할 테니까. 과거의 캐캐 묵은 빛바랜 세계관 속에 묻혀 역사의 유물로 안녕을 고하게 될 테니까. 네, 정병선 목사님이 최근에 쓰신 글 왜 창세기 일 장을 다시 읽어야 하는가를 제 목소리로 읽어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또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